평당 십만 원씩만 받아도 월세는 최소 팔백이십만 원 이상이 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경매 레시피를 공유한 남자 어쌤입니다. 여기는 인천 서구 당하동입니다. 예, 제 뒤에 일 층 전용 면적 팔십이 평이 경매로 나왔는데 현재 세 개의 구좌로 나눠서 대로변의 양평 해장국과 아이나비, 그리고 건물 내에 검단 신도시 조합이 임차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제 우측으로는 검단 신도시 공사가 한창이며 약 칠만 호가 입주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좌측을 보면 완정역이 위치해 있고, 예, 이렇게 스타벅스도 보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입지 조건이 뛰어나고, 예, 평일 오전 유동인구도 무난하며 인근 일 층에는 공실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
예, 문제는 해당 상가를 낙찰받아서 기존 임차인들과 그대로 계약을 체결하면 건물 내 검단 신도시조합 사무소가 퇴거를 했을 때 공실의 장기화 리스크가 있습니다. 현재 정보지상 월세는 사백육십만 원이고 검단 신도시조합은 무상 임차인 같은데, 제가 만약 낙찰된다면 최소 팔백이십만 원 이상 받을 수 있습니다.
그 출구 전략은 바로 현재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 이 세 구좌를 모두 명도를 시키고 전체의 가벽을 허물고 한 개의 구좌를 만들어야 합니다. 예, 이십사 시 해장국과 같은 대형 업종이 들어와도 좋을 것 같은데요. 그렇게 된다면 건물 내 그 한 개의 구좌의 공실 리스크도 없고 평당 십만 원씩만 받아도 월세는 최소 팔백이십만 원 이상이 되겠습니다. 예, 현재 경매 최저가 기준 연수익률은 사 퍼센트가 넘겠습니다. 예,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버튼을 눌러주세요. 이상으로 경매 레시피를 공유한 남자 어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